안녕하세요. 오늘은 한국을 방문한 외국인들이 깜짝 놀라는 열 가지 순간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한국의 독특한 문화와 기술, 그리고 생활 속 디테일이 외국인들에게는 정말 신기하게 느껴진다고 하는데요. 여러분은 몇 가지나 공감할 수 있을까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한국의 배달 서비스는 정말 세계 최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식을 시키면 삼십 분 안에 집 앞에 도착하는 건 기본이고 새벽 세 시에도 주문이 가능하죠. 게다가 요즘은 배달 로봇까지 등장하고 있는데요. 이런 시스템을 처음 접하는 외국인들은 정말 큰 충격을 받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빠르고 정확하지? 라는 반응이죠. 지하철과 버스가 시간에 딱 맞춰 오고 한 번에 연결되는 환승 시스템은 외국인들에게 놀라움을 줍니다. 특히 한국의 지하철은 세계에서 가장 깨끗한 편으로 평가받고 있죠. 그리고 지하철에서 무료로 와이파이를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외국인들에게는 정말 대단하게 느껴진다고 해요. 한국의 편의점은 단순히 물건을 파는 곳이 아닙니다. 간편식부터 화장품, 심지어 택배 서비스까지 가능하죠. 특히 새벽에도 원하는 걸 바로 살 수 있다는 점이 외국인들에게는 너무나 편리하게 느껴진다고 합니다. 해외에서는 스물네 시간 운영하는 가게를 찾기 힘들거든요. 밤늦게도 혼자 거리를 걸을 수 있다는 점, 그리고 휴대폰이나 지갑을 잃어버려도 되찾을 가능성이 크다는 점은 외국인들에게 가장 큰 충격 중 하나입니다. 밤에도 이렇게 안전하다니 라는 반응을 자주 듣곤 하죠. 한국의 인터넷 속도는 정말 세계 최고 수준이에요. 영화 한 편을 다운로드하는데 몇 초밖에 걸리지 않는 건 외국인들에게는 믿을 수 없는 일입니다. 특히 공공장소에서도 무료로 와이파이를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은 큰 장점이죠. 한국에서는 음식을 주문하면 다양한 반찬이 기본으로 제공되는데요. 김치, 나물, 계란말이 같은 다양한 반찬이 무료라는 점이 외국인들에게는 신기하게 느껴집니다. 더 놀라운 건 반찬을 더 달라고 하면 추가 비용 없이 계속 제공된다는 점이죠. 집뿐만 아니라 전통 한옥, 찜질방, 심지어 일부 카페에서도 신발을 벗고 들어가는 문화는 외국인들에게 매우 독특하게 다가옵니다. 하지만 신발을 벗는 것이 깨끗함을 유지하기 위한 문화라는 점을 이해하면 금방 적응하더라고요. 한국의 의료 서비스는 정말 빠르고 효율적입니다. 병원 대기 시간이 짧고 진료를 받은 후 약국에서 바로 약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은 외국인들에게 매우 감동적입니다. 아프면 한국에서 치료받고 싶다는 말을 자주 들을 정도죠. 한국에서는 신용카드나 모바일 결제를 통해 거의 모든 곳에서 결제가 가능합니다. 심지어 전통시장에서도 카드가 통하는 곳이 많죠. 외국인들은 현금을 들고 다니지 않아도 되는 나라라니 하며 놀라워합니다. 마지막으로 외국인들이 가장 사랑하는 것 중 하나는 한국의 길거리 음식입니다. 떡볶이, 호떡, 붕어빵 같은 음식들은 맛도 좋고 가격도 저렴해서 많은 외국인들이 여행 중 꼭 체험하는 아이템으로 꼽습니다. 특히 먹으면서 돌아다닐 수 있다는 점이 큰 매력으로 다가오죠. 이 열 가지 중 몇 가지가 여러분에게도 놀라웠나요? 아니면 여러분이 한국에서 경험한 특별한 순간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